하하님이랑 최근에 촬영을 좀 했잖아요. 그래서 하하님 또 트위치 촬영하시니까 트위치 스트리머 합방할 만한 사람들을 좀 추천을 좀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 좀 재미있고 내가 좋아하시는 분들 좀 추천을 좀 해드렸어요. 같이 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 아, 찬밥이 찬용이는 내가 좋아하는 건 맞는데 이미 하하님이랑 했어. 하하님이랑 짬타님이랑 우정행님 하는 거 들었어요. 근데 그 두 분 다 진짜 너무 재밌는 분들이라 가지고 하하님한테 얘기 들었거든요. 하하님이 짬타님 남자친구분이라고 해야 되나? 짬타님 남자친구분 식당 가서 같이 식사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 나도 그 영상이 올라온 걸 보니까 본인 만나시는 분 식당으로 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얼마 전에 결혼하셨어요. 그분들 워낙 재밌으신 분들이라 가지고 나도 스타크래프트 할 때 좀 같이 해봤잖아요. 잠깐만, 이거 뭐가 어디지? 502 top인가? 그브가 top인가? 모르겠네. 아니, 라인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잡은 것 같은데? 이거 맞나? 아, 이거 맞나? <laughs> 아니, 이렇게 날로 게임을 내가 해도 되나? 정글 한번 찾아줬죠? 케인 주변에 있죠, 여전히. 케인 보이죠? <laughs> 아, 제발 제발. 아우, 살았다. CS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플레이가 존나 느낌 있었잖아. 갱 다 피하고. 아, 내가 이거 너무 아쉬운데? 카서스 진짜 Q 너무 아쉬운데? 뭐 어쩔 건데. <laughs> 어머, 어쩔 건디. <laughs> 아니, 근데 나 초반에 영향력이 너무 지리는데? 갱 다 흘려주고 이득 다 보고 로밍 다 흘려주고 라인전 이기고. 이건 못 이길 수가 없는데요? 어이씨, top을 몇 번을 보는 거야? 바로 맞춰버리기. PM한테 한번 빨아주고 W 터트려주고 Q 맞춰주고 잡았죠? 컷! 너구리랑 같이 복귀하자고요? 아이, 근데 뭐 나는 해먹을 만큼 해먹었는데 후대에게 그들에게도.
예. 아, 근데 이거 조금 이득 아닌데? 전령을 포기하고 이 맛없는 그브를 잡는다라는 건 사실 이득이 아니거든요? 전령 먹기 치던 거 뺀 거 같은데 이러면 이즈리얼이 압박받는단 말이야. 아니, 전적 사이트 보니까 트포가 승률이 더 좋은데? 역시 공격 속도 때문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니 왜 우리 팀 애니비아들은 항상, 아 진짜 님들 레알 공감 가능한 건데 상대팀 애니비아 죽이러 가보면 항상 그 패시브 있거든요? 우리 팀 애니비아 보면 맨날 죽어있음.
학살 중입니다.
여기? 찹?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메랑 트포 발동. 트포 한 번 더 발동시켜주고 타워 트포의 공속 플러스 5중첩 활용해서 타워 오지게 부숴주기. 심판할 수 없는 야무진 towering. 어우.
학살 중입니다.
오 잠깐만, 나 아니 이거 월식 뜨니까 개센데? 죽어버렸네.
제압.
근데 이득이야. 웨이브 존나 박았거든요. 두 웨이브 박았죠? 나한테 또 먹을 웨이브 다 오죠? 어? 뭐야, 미드 왜 죽었어? 야 근데 미드 멜모셔스 있으면 좀 깜깜하긴 하겠다. 자, 잡은 것 같은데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착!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귀여워. 여기서 E 빼고 자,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 깨. 아, 이몸 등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아니 왜 이렇게 잘 도망가 얘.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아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어? 이거 맞아?
날뛰고 있습니다.
응? 까불고 있어. 어! 잠깐만! 아, 이거는, 아니 이건 잠깐만! 왜? 아니 잠깐만, 왜 얘 여기서 나오는 거야? 아니 내가 봐봐, 한타를 했잖아. 내가 두 명을 죽였잖아. 그럼 왜 나머지 애들 다 살아있는 건데. <laughs> 그부가 여기 보였고 두 명을 내가 죽였으면 bottom에 더 이상 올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정상적인 생각이긴 한데요. 아, 얘 죽은 것 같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킬을 내가 하나 또 먹었네. 근데 보물사냥꾼 5마리 다 터졌다. 나. 아, 난 이거 은근히 트포 전설 완성 아이템 이거 옵션도 꽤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이속이나 방간이 제일 좋은 능력치라고 생각을 하거든. 얘는 이거 이속을 준단 말이죠. 야, 걸게 걸게 걸게. 어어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이거 잡아라 잡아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루시안 잡은 것 같은데 이거? 아, 잡았냐? 잡았다 잡았다. 들어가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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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야, 마지막 템은 불클로 가면 되겠지? 부족한 데미지를 채워주는 불클. 그게 나르가 모랑이 별로 막 그렇게 잘 맞진 않아가지고. 아씨, 정글 계속 죽어서 게임이 안 끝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있으면 그레이브즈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학살 중입니다.
이거를 밀고 바론을 먹어야겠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씨, 케인한테 뺏기는 거 아니야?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더블 킬.
라스리안 온드.
마무리.
아, 끝냈다. 역시 all AD 탱커 좋아요.
집중하세요.
<laughs> 아니, 이 상황에서 못 끝냄 이러고 있네 애니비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아무 채팅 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 그게 도움 주는 거야, 이 자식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라인전부터 플레이 메이킹 게임 끝내는 것까지 다 하긴 했어. 근데 뭔가 우리 팀도 막 못하진 않았어요. 일단 카서스 궁극기 굉장히 이 솔랭에서 도움되는 거고, bottom이 라인전을 이겨줬었던 것 같아. 하지만 칭찬을 주고 싶은 사람은 없어. 생각해보니까 이번 판에 1레벨 그브 죽었다, 그지? 그것도 좀 컸네. 내가 캐리하기 좀 편하게 된 게. 캐리. 이렇게 느낌있게 점수를 이렇게 느낌있게 올려야 된단 말이야. 버스 타서 올리지 말고. 지금 오늘 한 모든 경기에 모든 판에 내가 다 승리 기여를 했어. 버스 타서 올리지 말고, 버스 타서, 버스 타서, 버스 타서 올리지 말고, 버스 타서 올리지 말고, 올리지 말고, 버스 타서 올리지 말고.